드디어 올 것이 왔구만. 준비는 다 해놨지?
예, 대기하고 있습니다.
우리도 슬슬 움직여볼까?
이 삶을 선택한 건 내가 아니야. 처음부터 정해져 있던 거친 내 인생. 하지만 후회는 없이 살았지. 어떤 남자보다도 뜨거운 가슴 안고 그러던 나에게 너무 순수한 너를 준 거야. 한 번도 몰랐던 가슴 뛰는 사랑을 비웃지 마라. 가진 게 없다지만 마음은 세상 가장 따뜻한 남자야. 욕하지 마라. 이런 날 탓하지 마라. 오직 단 하나뿐인 순정이 있으니.
철수야, 널 만나고 나서 새로운 세상이 열린 느낌이었는데 널 지켜주지 못해 미안하다. 칼날, 한표, 홍구, 영수가 가족보다 더 가족 같았던 너희들이 있어 정말 행복했다.
비웃지 마라. 가진 게 없다지만.
브라보! 아, 강대봉이 아직 안 죽었구만.
조표기, 너희 개자식!
꼭 십 년 만이지? 야, 오랜만에 만나니까 무지하게 반갑네.
보수 형님, 정말 니놈이 제낀 거냐?
새끼 눈깔에 힘주는 건 여전하구만. 눈깔 빠지겠다 이 새끼야.
얼른 대답해! 정말 니놈이 보수 형님 제낀 거냐고, 이 자식아!
그랬다면 어쩔 건데?
조표기! 어떻게 네가 그런 짓을 해? 형님이 너한테 어떻게 해주셨는데?
어떻게 해주긴 개같이 됐지.
조표기!
회장님.
어. 아유, 좀 더 놀아드리고 싶은데 내가 이 선약이 있어서. 고맙다, 강대봉. 네가 사신이랑 수롱이랑 떼거지로 몰려오면 어쩌나 했는데 한 놈씩 차근차근 밟아줄게. 조져버려.